네, 이번엔 지역 이슈 만나볼 텐데요. 지역 뉴미디어 채널 최초로 구십만 구독자를 돌파한 충주시 이야기입니다. 충주맨으로 알려지신 분이죠. 김선태 충주시 뉴미디어 팀장 연결되어 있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충주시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구십만을 돌파했다는데 일단 저희가 <laughs> 어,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궁금해요. 구십만이 돌파를 했으면은 이게 다른 데는 지자체들은 어느 정도 되는데 이게 지금 구십만이 나온 건지 좀 비교가 가능한 데이터들이 있을까요?
아, <laughs> 지금 이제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동아시아 일 위고요.
동아시아 일 위예요. 예.
네, 거기까지는 확인이 됐고, 그 지자체 중에서 이 위권은 서울시로 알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한 이십오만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인구 구백오십만 명의 서울시가 지금 이십오만인데 충주시는 몇 명인가요?
네.
인구가?
저희 이십일만 명입니다.
아, 이십일만 명이에요.
네네.
어, 그런데 지금 구십만이다. 대단하네요. 이게 어떻게 이게 가능한 걸까요? 궁금하네요.
어, 아무래도 좀 남들과 다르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사람들이 주목을 해주신 것 같고요.
음. 예.
뭐, 아무래도 좀 저희는 재밌게 흥미 위주로 접근하다 보니까 좀 젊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 유튜브 채널, 충주시 유튜브 채널을 지금 운영을 하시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여러 인터뷰나 뭐 방송에 나오신 것도 좀 봤는데, 어, 뭐 그때 이제 언론 보도를 보면은 병맛이다. 뭐 이게 <laughs> 적절한 표현인지 모르겠으나 약간 키치 감성, B급 감성 이런 것들을 공직에 있는 공, 공무원 쪽에 있는 데서 유튜브에서 나온 게 좀 신선했다 이런 거 같아요.
네네.
근데 그것만으로 지금 이게 유지될 수는 없었을 것 같거든요. 좀 어떻게 이게 지금 운영이 된, 됐었나요?
네. 일단 주요했던 거는 말 그대로 말씀하신 대로 반전 매력이죠.
음.
왜냐면 지자체 같은 경우는 보통 공무원 같은 경우는 가장 딱딱한 조직이잖아요.
예.
그런데 저희가 어떻게 보면 좀 약간 그런 B급이나 어떤 그런 감성을 자극했기 때문에 훨씬 더 주목을 받기 좋았고, 또 중요했던 거는 저희가 처음 시도했기 때문에 처음 시도했기 때문에 훨씬 더, 더 주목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음.
언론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 구독자분들도 훨씬 더 좋아해 주셨던 게 가장 큰 이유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뭐 여기저기서 스카우트 제의도 많이 받으셨다는 <laughs> 얘기를 제가 예, 다 거절하고, 근데 거절한 이유가 온전하게 여기를 내가 이 관리할 수 있고 내가 간섭을 받지 않고 할 수 있다라는 것도 굉장히 큰 이유였다라는 얘기를 제가 봤어요.
<laughs> 네, 네. 네, 네.
그게 중요한 건가요, 그게?
아, 가장 중요하죠. 그러니까 아마 자율이 없었으면 제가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것 같고, 그만큼 이제 충주시에서 물론 이제 초반에는 어려움도 있었습니다만 <laughs> 굉장히 좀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지금 제가 있는 것 같고, 아마 다른 기관에 간다면 이 정도의 자율성은 받지 못할 것 같-, 같습니다.
어, 예. 음.
<laughs> 그래서 그러면 잘 되지 않겠죠, 아마.
그렇군요. 음.
그만두시고 홀로 그 이 유명세를 기반으로 해서 나와서 공무원 그만하시고 유튜버로 활동하시는 거는 생각 안 해보셨어요?
네. <laughs> 네. 어, 생각은 해봤는데 일단 충주시를 떠나는 것 자체가 부담이고요.
예. 예.
저한테는. 그리고 충주시 공무원으로서 되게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 여기서 나갔을 경우에 어떨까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좋아하지 않으실 것 같아서 대부분의 분들이 아직까지는 네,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사랑하는 충주시 얘기 좀 해볼게요.
네네네.
자, 이렇게 홍보가 이렇게 잘 됐어요. 그러면 이게 정말로 시에 얼마나 도움이 됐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그냥 홍보만 되고 그냥 한 번은 뭐 즐기고 웃고 막 이렇게 지나간 건 아닌지 어떤 지표들이 좀 있을까요?
네.
충주시에 도움이 됐다는 게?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떤 홍보 효과를 그런 객관적인 지표를 드러내는 게 굉장히 어렵, 어렵긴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어쨌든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관광객도 좀 늘었고요.
관광객이 늘었어요.
네, 그 특산물 매출도 좀 늘었고 그래서 어, 백 퍼센트 홍보 때문에 이게 잘 됐다라고 보긴 어렵지만 그런 긍정적인 효과를 냈다는 논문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음. 예.
그래서 그런 걸 좀 참고한다면 그래도 효과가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뭐 한국 관광 데이터랩 관광 분석에 따르면은 충주 방문자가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칠 퍼센트 증가했다라는 뭐 데이터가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게 온전히 홍보를 잘해서 그런 건지 아닌지는 좀, 예, 예.
네네네. 아, <laughs> 근데 이제 백 퍼센트라고 할 수는 없는데요.
예.
그 한 가지 근거가 있는 게 저희 외지인 방문객 중에 충주시청 방문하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충주시청이요. 아, 성지, 성지순례인가요, 그러면?
보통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외지, 외지인이 시청에 오는 경우는 없거든요.
예.
특히 주말에.
어, 어.
그런데 이제 충주시청에 방문해 주신 분들이 잡히는 걸 봤을 때는 그래도 좀 영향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군요. 최근에는 뭐 내비게이션에 우리 김선태 팀장님 목소리가 나온다는 얘기도 있네요.
아, 네. 뭐 그 협업을 진행해 가지고요. 저희가 맨 처음에 요청하셨던 관광과에서 먼저 제안을 주셨고, 그다음에 그 내비게이션 업체랑 같이 협업을 해서 저희 충주시 이제 관내 아이씨를 지나는 차들에게 이제 안내를 해주는 거죠.
음.
저희 이런 이런 관광지가 있습니다.
아.
비내섬이라고 좋은 곳이 있습니다. 한번 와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김선태 팀장님의 목소리가 어디 지역을 지날 때 갑자기 툭 튀어나오면 뭐 충주맨 목소리가 나오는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안녕하세요. 충주맨입니다. 저희 비내섬 많이 방문해주세요.
음.
뭐 이런 식으로.
아, 그럼 비내섬으로 많이 오나요, 그러면?
아, 실제로 조금 많이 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축제가 네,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뭐 이제 이게 속된 말로 이제 삐끼가 <laughs> 성공한 거네요. 그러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 그렇군요.
호객행위를 좀 했습니다.
호객행위가 성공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지역 관광 쪽에 특히 이제 뭐 이게 많이 기여를 했다라고 보는데 이재명 대통령도 최근에 이제 지역 경제 활성화 문제 얘기를 하면서 뭐 여러 가지 관심사를 드러냈어요.
네. 네네.
그런데 이제 그 지역이 어떻게 보면은 다 비슷비슷하다.
네네.
사실은 뭐 축제를 해도 비슷비슷하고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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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셉이 막 있지만은 결과적으로 보면은 설치되는 거는 다 똑같고 다 출렁다리고 다 푸드트럭 오고 막 이런 것들이 막 고민이 될 것 같아요.
네.
특히 이런 걸 막 홍보와 연결지어 가지고 뭔가 새롭게 뭔가 상품도 개발하고 이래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네. 아, 역시 어렵습니다. 어려운 문제인데, 어, 뭔가 차별성을 좀 꾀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음. 예.
왜냐하면 너무 천편일률적이기 때문에 이게 축제가 또 지역마다 그리고 굉장히 남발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뭔가 좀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홍보도 중요하지만 내실을 좀, 좀 다져야 되는 게 아닌가? 일단 특색을 살린.
음.
근데 말이 쉽죠. 근데 사실 해보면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다라는 게, 아, 다 똑같은 이유가 있다고요?
이유가 있죠. 일단 안전해야 되고요.
예.
만약에 새로운 시도를 했다가 사고가 나면 책임을 져야 됩니다.
음.
공무원은.
음.
게다가 어, 일 년에 한 번 축제를 예상, 뭐 예정한다고 하면 이걸 상시 기구로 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이니까 뭐 상시로 준비하는 게 아니라 매년 돌아올 때마다 새롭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푸드코트도 마찬가지고 뭐 기존 상인들한테 다 불러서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또 그 임시로 또 지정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한계는 분명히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조금 축제 수를 줄여야 되지 않을까, 근본적으로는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자, 홍보와 행정이 결코 떨어질 수 없다라는 거를 아마 몸으로 많이 느끼셨을 텐데, 어, 좀 어떻게 이렇게 유기적으로 잘 할 수 있는지 본인의 경험담 이런 것들을 많은 분들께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예.
어, 일단 많은 행정을 합니다. 저희가 특히 어떤 지자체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되게 많은 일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시민들분, 시민분들이나 일반 분들께서 잘 모르세요. 이게 이제 홍보가 안 돼서 그런 경우가 많고, 그래서 실제로 혜택을 못 보는 분들도 있고요.
음.
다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홍보가 가장 중요한데, 홍보에서 핵심은 일단 시선을 끌어야 됩니다.
아, 예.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사람들이 보게 해야 되고 사람들이 듣게 해야 그 다음에 이제 관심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저는 우선 많은 사람들이 보게 해야 된다, 무조건.
음. 예.
그래서 포기, 뭐 정보량을 차라리 줄이더라도 일단 사람들이 보게 만들고 그 다음에 정보를 높여내는 게 좀 효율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충주맨의 은퇴를 걱정하시는 팬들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언제까지 충주맨이 지금 팔십칠 년생이신 거죠?
네네. 네, 팔십칠 년생입니다.
예, 그럼 뭐, 뭐 오십, 육십까지 충주맨을 할 수는 없지 않, 않겠냐.
맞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뭐 한 말씀 해주시죠, 팬들한테.
네. <laughs>
예.
제가 백만 구독자가 되면 은퇴를 한다고 공약을 했었는데, 예, 그것 때문에 아마 이런 질문 하시는 것 같은데, 뭐 저는 이제 충주를 위해 계속 뭐 노력할 생각이고요.
아, 그렇군요.
근데 만약에 은퇴를 하더라도 여러분 마음속에 영원히 <laughs> 살아있을 겁니다.
예.
<laughs>
<laughs> 아니 너무 이거 비장하셔서 제가 <laughs> 그렇군요.
네, 네.
어쨌든 은퇴를 시키지 않기 위해 구십구만 구천 명에서 머물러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아, 예, 그런 생각이 드는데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저희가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좋은 전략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선태 충주시 뉴미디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